학원없이 스마트올중학으로만 공부했는데 처음 본 이번 일 학기 기말고사에서 전과목 백 점을 맞았습니다. 저에게는 스마트올중학이 정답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쌤을 꿈꾸는 관양중학교 중학교 이 학년 윤유진입니다. 처음에는 어머니의 추천을 받아 다른 데를 체험해봤었는데 강의 구성이 너무 길어서 한 번에 듣는데 지루함이 컸어요. 스마트올중학 스마트 내신 강의는 시간 구성 자체가 한 강의에 십오 분 정도밖에 되지 않아 학교 다녀와서 간단히 듣거나 여러 번 듣기에도 효과적이고 매일 오늘의 계획 학습 카드가 노출되며 미루지 않고 계획대로 하게끔 되어 있었어요. 학원을 다니지 않고 스마트올중학으로 공부 습관만 기른다면 혼공에도 체계적으로 레벨업이 가능한 스마트올중학을 선택하게 되었어요. 제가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건 내 의지대로 꾸준히 공부할 수 있는 것이라 생각했는데 스마트올중학에서 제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었어요. 스마트올중학은 강의 들은 이해가 잘 되도록 설명해 주시는 부분들이 한 번만 들어도 내용이 이해가 되었고, 스마트올중학에는 대학생 플랜코치 쌤이 있었어요. 매주 저의 학습 현황을 바탕으로 목표 달성할 수 있도록 관리를 받았어요. 또한 스마트올중학의 서울대 선배 학습법을 통해 서울대 선배들의 공부 꿀팁을 알아볼 수 있어 더 자극을 받았어요. 역시 내 선택이 옳았다. 스마트올중학만으로 공부해도 전혀 불안하지 않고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 저는 스마트올중학을 시작하기 전에는 학교에서만 공부했었어요. 그날그날 생각나는 대로 공부를 하다 보니 귀찮은 날에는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스마트올중학을 알게 되어 시작했는데요. 저에게는 스마트올중학이 정답이었습니다. 스마트올중학은 학년 학교만 입력하면 매일매일 학습 계획표가 자동으로 설정되어 학교 내용 맞춤 공부를 할 수 있었기에 예습 복습을 남들보다 이해가 높아졌다고 생각해요. 시험 기간에는 시험 특강 강의를 듣고 테스트 라운지에 있는 문제들을 최대한 많이 풀며 실전 연습을 할 수 있었어요. 스마트올중학으로 내신 기간이든 시험 기간이든 꾸준하게 공부하다 보니 결국 중학교 올라와 전과목 백 점을 맞을 수 있었어요. 스마트올중학으로 스스로 공부하는 힘을 기르는데 큰 도움을 받았어요. 처음 스마트올중학을 시작할 때 자기주도 학습 진단 검사를 하면서 저의 혼공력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역시나 제가 예상한 대로 자발성 부분이 아주 낮게 나온 거예요. 제가 스스로 하는 힘이 부족했다는 거죠. 스마트올중학을 시작하고 나서는 문제를 다 풀어보고 전날 공부한 것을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다 보니 이전보다 공부에 재미가 붙게 되더라고요. 매일 목표했던 공부를 다 끝내면서 오늘의 목표를 백 퍼센트 완료하는 것이 뿌듯함이 컸기에 저만의 공부 습관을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스스로 공부하는 힘, 즉 공부 습관을 기르게 된 것이 스마트올중학으로 가장 큰 도움을 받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
아, 이미 추천해본 친구가 있는데요. 그 친구도 저처럼 강의 시간이 길면 집중을 못하는 스타일이라 스마트올중학의 짧은 강의 구성이 아주 좋다고 말했어요. 한 강의씩 짧게 짧게 구성이 돼 있어서 집중도 있게 공부를 하게 만드는 부분이 아주 딱! 이라고 말했습니다. 스마트올중학으로 공부 습관만 기른다면 혼공에도 저처럼 전과목 백 점 충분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 이렇게 혼공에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다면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.